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다육이 구매하실 때는 어떻게 해요? 흙을 털어서 다 받았어요. 그래요. 그리고 멋진 화분, 다육이의 집을 구매했더니 구독자님들께서 어떻게 해요? 어머 세상에, 좋은 흙은 누가 파나? <laughs> 자, 오늘은 다육이 구매하시고 화분 구매하시면 제가 6만원 이상, 12만원 이상, 24만원 이상 쑥쑥이, 아, 나는 농부다에서 보셨던 그 흙 사장님 맞아요. 흙 좋다고 소문을 내주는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자, 흙 드려요, 흙 드려요. 분갈이 흙을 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서인경 공방분 새로 나온 화분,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늘 소개하면서 내가 원했던 내 스타일의 화분을 소개합니다. 아유, 쑥쑥 이게 나여요. 이게 나여요. 저가 혼자 이제 농장에 일하니까 그 약초도시 농부님이 오셔서 이런 거 해줬답니다. 고마워요. 자, 어떤 재료가 들어가서 그렇게 다육이를 샘나게 잘 키우냐면, 자, 요렇게 설명에 다 있긴 하나, 자, 요렇게 기본적으로 상토, 그 외에 그 상토가 어떤 거예요? 지렁이 분변토. <laughs> 지렁이 응가가루가 들어가 있는 상토를 기본으로 하고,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슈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그 다음에 살균, 살충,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작년부터 추가한 게 무릎약. 맞아요. 그렇게 해서 추가해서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제가 그 김장 비닐에 비볐지만 지금은 기계로 비비지만 제가 구독자님께 소개하려고 이렇게 <laughs> 들어가는 재료를 두었고 비벼 비벼 비벼서 포장해서 판매합니다. 그런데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흙만 좋다라고 안 하고 다육이를 너무 잘 키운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잘 키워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한 번만 쑥쑥이를 써보면 늘 잘, 아유 내가 있잖아, 쑥쑥이 쓰니까 역시 역시 <laughs> 다육이가 어쩌면 그렇게 잘 만들어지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세요. 우리가 사실은 물만 주는 거죠. 분갈이하고 물만 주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육이가 이쁘다는 건 배합, 이런 거죠. 그래요, 맞아요. 이 배합률이 가장 중요한데 그거는 영업, 맞아요. 쉿, 쉿. 예, 그거는 제가 따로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재료들이 들어가서 최고 좋은 쑥쑥이를 만들어집니다.
네, 맞습니다. 다육이 구매하고 화분까지 샀는데 제가 초보맘 시절에 흙을 살 때 그렇게 돈이 아깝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제 이화랜드의 구독자님들은 다육이를 어디서 구매하셔도 우리 집에서 하셔도 혹은 다른 집에서 구매하셔도 화분을 샀을 때 깔망과 흙을 주지 않으면 제가 화납니다. 그래서 제가 꼭 드립니다. 쓰실 만큼. 자, 6만원 이상의 2kg, 12만원 이상의 5kg인데 충분히 저한테 구매한 화분 정도는 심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내 스타일, 제가 왜 목소리 원래도 크지만 왜 목소리가 커졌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꼭 다육이를 어디서 지나치면서 봤는데 어머 그 아이가 썩 맘에 드네, 어머 가격도 싸네, 그리고 신상품이라네. 그러면 어때요? 기분이 엄청 업됩니다. 자, 오늘 또 그런 날이에요. 자, 서인경분을 소개하면서 아이고 베란다에서 쓰기 가장 좋은 사이즈의 요즘에 새로 나왔는데 가격도 착해요. 그러니까 내가 목소리가 커질만 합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됐습니다. 서인경분 1번 갑니다. 자, 이렇게. 자, 몇 센치예요? 11cm. 맞죠? 그리고 높이 짜자잔 짠짠짠 10cm. 자, 맞잖아요. 맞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한 번만, 내 스타일은 어떤 거예요? 요렇게 이쁜 아이, 요런 스타일. 아이고, 세상에. 무광이에요. 무광. 응. 아, 유광이 좋냐 무광이 좋냐요? 스타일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자, 광이 조금 있는 것도 소개할 테니 잠시 기다리시고, 서인경분 직인이 찍혔습니다. <laughs> 자, 참 잘 만들었어요. 자, 아유 세상에. 자, 서인경분 1번 11 곱하기 10은 하나 12,000원, 5개 사면 60,000원입니다. 짠! 요런 색상이 갑니다. 저희는 색상으로는 랜덤 발송 하나, 구독자님이 특별한 얘기 안 하면 골고루 골고루 섞어갑니다. 나는 노랑만 달라, 분홍만 달라, 요렇게 하늘색만 달라 이렇게 하시면 또 지정하시면 지정하는 색상도 보내드립니다. 자, 서인경분 1번 11 곱하기 10은 하나 12,000원, 5개 60,000원입니다. 자, 요런 화분 어떻게 생겼냐고요? 아이고, 내가 좋아하는 삥꾸삥꾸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요렇게 요런, 그 다음에 꽃 모양, 하트 모양 다 있습니다. 서인경 직인이 찍혀, 아이고 배수는 확실합니다. <laughs> 아유, 무광이라 좋아요? 에이, 유광이 좋아요? 그럼 잠시만요. 자, 1번 갔죠? 자, 2번은 유광입니다. 말 그대로 광이 좀 번쩍번쩍합니다. 그거는 스타일이에요. 자, 제가 자, 한 번만 이렇게. 어때요? 괜찮았어요? 자, 그 다음에 너 잠시만 출장 좀 가보렴. 자, 어때요? 크기 비교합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합니다. 자, 이거, 자, 종이컵은 지름이 7.5, 높이가 7.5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인경분 2번은 광이 번쩍번쩍합니다. 자, 요렇게 번쩍번쩍합니다. 비교 갑니다. 자, 비교 되셔요? 서인경분 2번 사이즈는 조금 차이 날 수 있습니다. 10.5 곱하기 9.5니까 그저 비싸 0.5cm. 그리고 전체 내가 10개를 받아도 사이즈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왜? 다 손으로 <laughs> 자, 어머, 봤어요? 어머, 내가 좋아하는 보라 색깔 한 번만 보죠. 자, 요렇게 똑같은 모양입니다. 자, 똑같죠? 단 광이 번쩍번쩍합니다. 광이 없습니다. 자, 1번은 광이 없고 그냥 1번으로 하시면 되고, 나는 2번으로 달라 그러면 예, 제 얼굴만큼이나 번질번질한 아이로 보냅니다. 서인경분 2번 10.5 곱하기 9.5, 한 개 12,000원, 5개 6만원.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 1번하고 2번 봤는데 지루하세요? 아이고, 내가 4번, 5번, 6번 안 보고 가시면 섭합니다. 자, 제가 성격 급한지 알아요. 6번 먼저 갈게요. 요거 너무 좋아하셨어요. 광이 있을 때, 예, 유광으로 나왔을 때 최고로 인기 있었던 화분입니다. 자, 서인경분 6번입니다. 어떻게 생겼어요? 아이고, 좋아라. 자, 사이즈 갑니다. 9.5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자, 높이 갑니다. 9cm? 9.5cm 나옵니다. 9cm, 9.5cm 나옵니다. 9cm죠? 9cm? 자, 이렇게 해서, 자, 요런 스타일입니다. 짠, 사각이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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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서인경, 직인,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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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어때요? 끝내줍니까요? 자, 요렇게 해서 서인경분 6번입니다. 왜냐면 구독자님들이, 아이고, 참, 앞에서 12,000원이라니까 조금 더 작은 거 없냐 그러고 또 다른 영상을 찾아도 없어요. 더 기다리세요. 10,000원짜리 진짜 좋은 거 하나 더 있습니다. 6번이었어요. 서인경분 6번. 제가 왜 다 6만원으로 맞췄냐면 흙 줄라고. 그리고 깔망도 하나 공짜로 주려고. <laughs> 자, 요런 색깔 보셨죠? 자, 어머, 나 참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파스텔 톤 너무 진하지 않고 과하지 않고 분위기 새색시처럼 예쁜 서인경분 6번이었습니다. 사각입니다. 요 사이즈 늘 저희가 유광일 때 소개할 때마다도 가장 먼저 똑 떨어져서 아이고 판매 완료됐어요. 아쉬웠던 사이즈의 화분 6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은 이런 거죠. 사각은 정리하기 좋고 원형은 어때요? 다육이가 이뻐 보여요. 이왕이면 <laughs> 나처럼 동글동글동글 해야 다육이가 이쁩니다. 자, 서인경분 5번 갑니다. 지름이 10cm고 높이는 8cm 정도 됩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원형이에요. 배뿔뚝 나왔네. 내 배처럼. <laughs> 자, 이렇게 원형은 맞아요. 자리 차지하는 공간이라고 표현하는데 사실은 다육이한테는 원형이 가장 이뻐요. 그래서 저희는 중국 분들한테 시집 보내는 게 일이잖아요. 그래서 최고로 이쁜 <laughs> 원형에다 심습니다. 자, 색상을 보시면 랜덤으로 발송 하나, 나는 노랑만 달라, 하늘색만 달라, 핑크만 달라, 주황만 달라 하시면 보내드리는데, 아이고 섞여야 이쁘지. 그리고 똑같지도 않아. 아무리 노랑이어도 안 똑같습니다. 이렇게 노랑도 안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서인경분 5번 아주 마음에 들고, 자, 6번 10,000원씩인데 6개 6만원. 왜 그렇게 했냐면, 아, 3개 3개 달라고요? 자, 6번 나는 3개 달라. 그리고 5번 3개 달라. 예, 드립니다. 드립니다. 자, 6만원만 하셔도 쑥쑥 2kg 드리면 충분히 6개는 분갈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서인경분 4번. 자, 왜 좋아하냐면요, 이렇게 날씬해요. 이렇게. 어머, 너무 어두웠어요? 그래요? 아이고 세상에. 벌써 봄이 왔다는 증거예요. 이런 색깔이 이뻐 보이니? 자, 어때요? 자, 화분이 봄 소식을 안고 왔습니다. 서인경분 4번입니다. 어때요? 요런 사인. 아이고 좋아라. 11 곱하기 11 14,000원. 5개 70,000원입니다. 짠! 요렇게 생겼어요. 아유 세상에. 짠짠짠짠짠. 서인경 직인 찍혔습니다. 배수 확실합니다. 굽다리 통풍 확실합니다. 아이고 색깔 끝내줍니다. 따끈따끈 아 뜨거 뜨거. 왜? 새로 나온 신상품인데 올봄에 파스텔 톤이 이렇게 유행이랍니다. 자, 서인경분 4번 보셨어요? 11 곱하기 11 하나 14,000원, 5개 70,000원. 자, 색감은 섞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은 제가 요렇게 소개할게요. 조금 낮은 화분. 이제 구독자님이 이렇게 보면 어때요? 낮은 거와 높은 거가 같이 있었을 때는 정리의 달인의 말씀입니다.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심을 수가 있어서, 자, 제가 이렇게 해드려요. 이렇게 맞아요. 이봐요, 이봐요. 차이가 있잖아요. 높이가. 자, 저기 가격 택 붙여드릴게요. 자, 사진 한번 고민하셔요. 고민해야지. 자, 요렇게 서인경분 3번과 4번은 높이가 3번은 9cm입니다. 4번은 11cm입니다. 입구는 11cm, 11.5cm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나 키 차이가 있어서 5개, 5개 하셔도 좋고, 3개, 3개 하셔도 좋습니다. 왜? 앞에 뒤에 딱 진열하는 버스가 납니다. 자, 서인경분 4번은 11 곱하기 11 14,000원, 5개 70,000원. 서인경분 3번도 11.5 곱하기 9, 한 개는 14,000원, 5개 70,000원. 3개, 3개, 3개 하셔요. 그래요, 그래요. 3개, 3개. 자, 이렇게 해서 자, 몇 번까지 갔어요? 6번까지 갔습니다. 자, 행운의 7번을 안 보고 그냥 가셨어요? 아이고, 세상에. 서인경분 중에서 7번은 제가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받자마자 <laughs> 너는 대박이다. <laughs> 아, 이뻐요. 자, 요렇게 입구가 넓고 이제 요렇게 약간 잘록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개미허리. 어머, 나도 허리 24인치예요. 배는 좀 나왔어도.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이뻐요. 자, 서인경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도장 각인. 아이고 세상에. 서인경 사장님 모두 자기 그 회장님 이름이에요. 아이고 참나. 자기 이름 막 대문짝만하게 아주 그냥 직인을 찍어버렸죠. 자, 얼마나 이뻐요. 이게 뒤태. 자, 그리고 앞태로 갑니다. 이게 앞태. 아이고 세상에. 색깔 파스텔 이뻐요. 자, 제가 가장 좋아해요. 흙은 좀 덜 들어가고 허리가 22인치. <laughs> 아이고 부러워라. 자, 얘는 24,000원이에요. 서인경분 7번 15 곱하기 11, 한 개 24,000원, 3개 하면 72,000원. 자, 3개 어때요? 괜찮았어요? 어머, 투톤 그라데이션. <laughs> 그라데이션. 아이고 멋져라. 그라데이션 멋있죠? 24,000원인데 아주 좋습니다. 요 시리즈는 이 공정이 까다롭다고 또 몇 개 안 줘요. 세상에. 공방도 그래요? 그래요. 자, 서인경분 7번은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서인경분 7번 15 곱하기 11은 한 개 24,000원, 3개 72,000원. 자, 그 다음에 두 개 똑같이 20,000원짜리인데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저기 앞에 하고 뒤에 하고 키 차이가 있어야 좋지, 이렇게 하십니다. 자, 8번과 9번 소개합니다. 자, 8번은 요렇게 11.5 곱하기 10이지요. 높이가 10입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아이고 세상에, 배수 확실하고 요거는 약간 번쩍번쩍합니다. 그 다음에 8번이었고 9번 약간 높아요. 자, 서인경분 9번이죠. 11.5 곱하기 11.5. 어메 세상에, 잘록한 허리에다 어떻게 했어? 안전벨트 맸어요? <laughs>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자, 이렇게 해서 자, 사진 찍으셔요. 서인경분 8번 한 개 2만원, 3개 6만원. 서인경분 9번 한 개 2만원, 3개 6만원. 3개만 사면 쑥쑥이 5kg, 아, 2kg, 2kg가 갑니다. 아, 6개 산다고요? 3개씩 12만원? 그러면 5kg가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장 봄의 소식을 알리는 서인경분 중에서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이렇게 표현하면 어때요? 아이고, 내가 이렇게 해달라고 했어요. <laughs> 사이즈 돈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10,000원에 12,000원에 14,000원에 조금만 조금만 그만 이렇게 해봐. 종이컵은 너무 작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종이컵의 사이즈 이렇게 한번 보셔요. 자, 이렇게 해서 참 잘 만들었어요. 기가 막히게 올봄에 유행, 첨단을 <laughs> 유행하고 있는 파스텔 톤의 그라데이션의, 자, 그리고 허리가 22인치. <laughs> 아이고 부러워. 아이고 그럼 나도 20살, 25살 때는 허리 22인치 맞았어요. 지금은 몰라요. 비밀이. <laughs> 자, 서인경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흙을 어떻게 잘 만드는지, 얼마나 잘 만드는지 구경 갑니다.
네, 소문만 듣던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지금은 소문 듣고 우리 매장에 와서 이 흙으로, 배합표로 얼마나 잘 키운 아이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쑥쑥이를 구매해 가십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전체 다 공개할 수 없어요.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자, 이화랜드 배합상토 쑥쑥이 나나나나나나 10가지 재료인데 가장 중요한 요게 이제 코코넛 껍질을 갈아서 만들었지만 거기에 뭐가 추가됐냐 하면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천연 배양토를 추가 넣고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이고, 그리고 나머지를 낭낭낭낭낭낭 재료. 예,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어머, 내가 이거 돌렸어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요즘에 그 무름이 있다고 해서 무름까지 해서 추가했죠. 질석까지 해서 10가지 재료의 기능성인 4가지를 추가해서 14가지 합산 <laughs> 돌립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쑥쑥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전에 제가 비볐지요. 하나, 둘, 셋, 짱! 이렇게 비벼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쑥쑥이. 요 상태를 최고로 잘 비벼서 구독자님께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자, 제가 얼마나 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어때요? 좋은가요? 어머, 받아보고 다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머 세상에 정말 잘 키웠다. 그게 바로 배합표 흙의 배합토 흙의 비밀이죠. 자, 요런 아이를 이제 어떻게 구매하냐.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자, 보관법 있죠? 요런 종이 한 장이 갑니다. 쑥쑥이 재료 들어간 거와 분갈이 흙 보관 팁을 제가 종이 한 장 넣어드리고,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쑥쑥이 5kg짜리 10,000원. 그리고 쑥쑥이 10kg는 20,000원인데 택배비는 따로 내십니다. <laughs> 흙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재활용 이런 비닐을 사용하다 보니 소립이나 이렇게 우리 상토 썼던 비닐봉지를 재활용해서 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베란다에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베란다용 흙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쑥쑥이 2kg 정도. 자, 여기다 쏟습니다.
베란다용 흙이 어떻게 달라야지 우리 키핑장하고. 자, 그 다음에 소림마사 2kg짜리 넣습니다. 자, 이게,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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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요게 베란다용 흙이에요. 자, 요게 왜냐 하면 우리 키핑장하고 베란다하고 환경이 달라서 제가 섞어서 요렇게 소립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자, 베란다용 흙을 만들었는데 요 근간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해요? 어머, 내가 금을 금땡이를 샀는데 요런 금 <laughs> 어떻게 심냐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삽목판에 이렇게 살 수도 있고, 혹은 또 분해 식재해서 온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세상에, 창흙이 좋다는데. 그러면 여기 보시면 창흙 우리가 1kg짜리에 3분의 1 정도만 넣어요. 아까 2kg 소림마사 2kg 했잖아요. 자, 요런 요게 이게 창흙이에요. 창흙. 자, 섞어주시면, 자, 요게 바로 우리 금땡이 심는 흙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쑥쑥이만 좋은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창흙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자, 창흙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비로소 조금 전에는 베란다용 흙이죠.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 끝. 그리고 창흙을 3분의 1 정도만 넣어서 이게 베란다용 금땡이를 심는 흙인데, 자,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산야초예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알려져 있는 산야초를 쓰는데, 산야초만 100% 쓸 때하고 다릅니다. 왜? 이렇게 배수층을 주고, 그리고 훈탄이죠. 훈탄은 살균 역할을 하죠. 얘를 비벼 비벼 섞어서, 자, 어떻게 만들어요? 산야초, 저희는 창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창흙을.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제가, 자, 손으로 쑥쑥 합니다. 자, 요 상태로 이게 창흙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이에요. 얼마큼 좋아요? 나는 창을 좋아해. 그러면 창을 심을 때, 아니야, 나는 요새 금도 심을 만하대. 창이나 혹은 금을 심을 때 창흙을 한두 주먹씩 넣어주시면 좋을 듯 싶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채 <laughs> 갈게요. <laughs> 자, 그 외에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칼슘. 뿌리가 굵어야 여름에도 고사가 덜 되고 겨울에도 덜 얼어요. 그래서 뿌리에 좋은 칼슘 복토 밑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토 위에다 비타민을 올리는데 얘는 로젯. 아주 저처럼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자, 사진 찍었어요? 칼슘 1kg 4,000원, 비타민 700g 10,000원인데 비타민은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세 개를 동시에 갈게요. 자, 창흑 아까 보셨죠? 그렇게 좋은 창흑이 1kg 5,000원, 중림마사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자, 중림마사는 복토용으로도 쓰지만 아래에다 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림마사는 조금 전처럼 복토도 쓰지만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창흑, 그렇게 좋은 창흑 한 번만 더 보고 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1kg씩 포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을 만들 때 쓰는 흙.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요거 어떻게 만드냐고 문의 많이 주셨죠. 자, 잎꽂이 혹은 이렇게 적심했었을 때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다육이볼 소자 2kg 7,000원, 다육이볼 중자 2kg. 그래서 소자냐 중자냐, 어머 중자는 어디다 쓰냐고요? 자, 소자는 잎꽂이용, 그 다음에 중자는 이렇게 씁니다. 복토용. 다육이볼 종자에다 비타민을 올린 상태예요. 제 금땡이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창흑을 섞어서 쓰실 때. <laughs> 자, 그 다음에 경석 아래에다 까는 거죠. 예, 맞습니다. 1.5kg 4,000원. 화분이 커질 때 쑥쑥이만으로도 너무 무겁고, 맞아요. 마사를 깔아도 무겁죠. 경석 깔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풀분이에요. 풀분 갑니다. 자, 풀분은 저희가 녹색 4호, 사이즈가 15, 15, 10개 2만원, 녹색 5호 16.5 곱하기 16.5, 10개 24,000원. 사진 찍으셨죠? 자, 여기 위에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6호, 7호. 6호는 18.5 곱하기 18.5, 5개 17,000원. 7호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되셨죠? 그 다음에 요즘 근간에 가장 또 제가 원형분을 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원형분도 있더만. <laughs> 자, 원형분은 15짜리, 17짜리, 20짜리 세 가지를 판매하는데 15짜리는 5개 7,500원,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원형분 17호 5개에 10,000원인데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꼭 하셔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요 아이는 아까 그 집에서 밭을 만들 때 혹은 이렇게 삽목판, 사이즈는 어떻게 해요? 37 곱하기 53, 한 개 4,000원. 그리고 저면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이제 물 저면할 수 있고, 모래 떨어지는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막힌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저면통을 사시면 되고, 삽목판은 4,000원, 저면통은 5,000원이에요. 잘못하셨나요? 자, 저면통은 5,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깔망. 깔망은 저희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하고 깔망을 드리지만 깔망만 필요하시면 1,000원씩 구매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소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